예, 방금 존경하는 전진숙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작년에는 의정 갈등으로 수술실도 멈추고 그리고 응급실도 닫혔습니다. 의정 갈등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정부였습니다. 정부가 움직여야 돼서 저희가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여야 의정을 얘기를 했고 여와 야가 합심을 해서 의와 함께 정을 좀 압력을 가하자, 변화를 다시 정이 움직일 수 있도록 힘을 합치자 했는데 그런 게 안 됐죠. 근데 그거 외에 이제는 의정 갈등 길어지면서 상급 종합병원에 있는 수술도 17%, 암 수술도 17% 감소했고 장기 이식 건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의료 공백으로 인해서 작년 2월에서 7월 사이에 초과 사망률이 3,136명이라고 했습니다. 전시 상황도 아닌데 3,136명의 분들이 초과로 돌아가신 겁니다. 그런데 병원으로 학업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전공의와 학생들이 못 가게끔 한 중요한 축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메디스태프 플랫폼이었습니다. 메디스태프에서는 돌아가는 전공의들, 돌아가려고 복귀하려는 전공의들 대상으로 이런 글도 올라왔어요. 돌아오면은 성폭행하겠다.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모친을 잃은 의대생을 두고는 죄는 자식이 지었는데 벌은 부모가 받았다. 이런 잔인한 말들이 올라왔는데 이런 메디스태프 플랫폼을 운영하는 운영진들은 이런 글들이 잘 그 작성자들이 특정되지 않을 수 있도록 보안을 더 강화하고 더 강화하고 이분들이 편하게 이런 글들을 쓸 수 있도록 사실은 방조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이런 메디스태프 플랫폼, 메디스태프의 윤리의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표님.
우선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하고요. 의원님 지적하신
아니요. 그 윤리의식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만 말씀해 주세요.
바와 같이 좀 미흡하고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런 플랫폼의 두나무는 43억을 투자하셨더라고요. 오경석 참고인은 메디스태프가 이런 의료계 블랙리스트를 방조하고 그리고 운영진이와 대표가 검찰에 송치된 사실 알고 투자하신 겁니까?
저희가 종합적으로 검토를 했는데 말씀하신 바와 같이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투자 결정에서.
그럼 알고 투자하신 거예요?
내용을 대략은 저희가 검토는 했었던 것 같은데요.
두나무는 알고,
정확하게 좀 파악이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파악은 하셨나요? 그 파악을 못하고 하셨냐? 제가 오늘 참고인을 부른 이유는 증인으로 안 하고 한 이유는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투자를 마음껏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했는데 정확하게 답을 안 하시면 증인을 다시 출석 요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이거 알고선 투자하셨습니까? 모르고 투자하셨습니까?
제가 내용 파악은 했던 걸로.
그렇죠. 알고도 투자하셨습니다. 왜냐면 이건 숨겨진 비밀이 아니거든요. 인터넷만 치면은 쫙 나옵니다.
그런데 오경석 참고인님, 두나무는 윤리 경영을 하고 있습니까? ESG 경영하고 있습니까?
예, 하고 있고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중요시 여긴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메디스태프에 43억 투자하는 게 책임 있는 사회적 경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까?
의원님 지적하신 바와 같이 저희 투자 결정에서 좀 미흡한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표리부동이죠. 그렇죠? 정치가 목적을 위해서 과정이 전혀 중요하지 않게 되는 지금 현실 정치에서 똑같습니다. 두나무도 돈이라는 목적을 위해서 무엇이든 해도 된다는 그런 뜻으로밖에 풀이가 안 됩니다.
그 국내 의료 플랫폼의 성장을 위해서 저희가 투자를 했는데요.
아, 그러면 나머지 그 메디스태프나 그 투자하는 회사의 그런 윤리적이고 사회적인 책임은 전혀 중요하지 않나 보죠.
말씀하신 바와 같이.
왜냐면은 메디스태프의 대표가 지금 검찰 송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3,156명, 5개월 동안 초과 사망이 발생했습니다. 그 외에 저희가 나중에 분석하면 훨씬 더 많을 거거든요. 참고인께서는 종합감사 전까지 메디스태프에 대한 투자 적절성 평가 결과 및 조치 계획 등 정리해서 본 의원실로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장관님, 메디스태프로 인해 복귀하고 싶어도 악의적 글로 인해서 메디스태프의 운영 방식으로 의정 사태가 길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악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8월 메디스태프 관련 서면 질의에 SNS상에서 비방 등 통해 의료 행위를 방해하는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 제도적 개선을 마련하겠다고 하셨습니다. 구체적인 제도 개선 방안은 어떻게 진전이 되고 있는지, 관계부처 협의는 어느 단계까지 있는지 설명해 주시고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종합감사 전까지 좀 구체적으로 의원실로 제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전.
네, 제출하겠습니다.